다음은 김재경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노대래 후보자. 하여튼 경제부처에서 열심히 일하시던 분이 와서 한편으로 마음도 든든한데 요 과정을 잘 좀 넘기시고 일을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이 소위 말하는 경제민주화이라면서 대기업의 일감 몰아주기, 이게 이제 초미의 관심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처음에 아마 우리 공정거래위원회 그 법안 심사 과정에서 언론 보도를 보면은 이 대기업 간의 거래를 굉장히 좀 넓게 이렇게 제한을 하는 걸로, 소위 말해서 그 원칙적으로 거래를 못하게 해놔놓고 예외적으로 세 가지 경우만 허용하는 것처럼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그 뒤에 해명하는 취지의 이 보도자료들도 나오고 하긴 했던 모양인데 내용 파악을 좀 해보셨습니까?
예.
그게 어떤 겁니까? 원칙적으로 허용하고 예외적으로 이제 금지를 하는데 허용되는 사례로서 이런 걸 열거한 거다, 뭐 이런 취지로 받아들이면 되는 건가요?
이제 그렇죠. 허용되는 사례로 이렇게 예를 들은 건데, 예시적으로 되어 있는데 그것만 허용하고 나머지는 다 금지되는 것처럼 이렇게 오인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시적인 건데. 예. 그러니까 이제 해석을 하는 측에서 그런 오해가 있었던 거다.
예.
아마 그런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이제 정말 소위 말하는 부당성의 어떤 입증 책임이 그러다 보니까 원칙적으로 못하게 해버리면 우리는 정당한 사유가 있다라는 걸 기업 측에서 마치 증명을 해야 되는 것처럼 뭐 이런 또 이야기도 있었단 말이에요. 이 부분도 잘못 해석이 된 건가요?
아니, 그 부분은 저희가 이제 그 규정이 정당한 이유 없이 이럴 때는 안 된다, 뭐 이렇게 해놓으니까 정당한 이유는 입증을 정당하게 했다는 사람이 입증을 해야 되니까 기업들이 그 문제를 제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공정거래위원회가 정당했는지 여부도 현재 공정거래위원회가 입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기업들이 우려를 한다면은 저희가 그 부당하게로 바꿔도 문제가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나온 보도자료를 보면은 입증 책임이 전환된 게 아니다라는 걸 분명히 하고 있던데 후보자 견해도 대체로 그게 일치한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것도 문제지만 이게 이제 과연 법을 개정하지 않고서는 이걸 우리가 규제할 방법이 없는 거냐 하는 이런 논의가 또 한때 활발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감사원에서 그간에 이제 그 내부적인 그런 거래에 대해서 상속세, 증여세 차원에서 뭘 이렇게 부과를 해야 된다는 그런 지적도 있었고, 그다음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도 이걸 이제 법 개정 전에 이 실질적으로 어떤 그 규제를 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서 아마 그때 좀 설명도 있고 그랬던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법 개정을 하는 건 하는 건데 그 개정과는 별개의 트랙으로 이걸 규제할 수 있는 방법들이 뭐가 있어요?
실제 이 기업한테 어떤 의무나 명령 뭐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법이 없이 다른 규정 가지고는 현실적으로 집행을 못 합니다. 그래서 법 규정은 반드시 있어야만 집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물론 이제 다른 뭐 기업들한테 뭐 동반 협약이라든지 이런 협약 방식으로 할 수는 있는 거 있지만 그거는 효과를 예측할 수 없고 기업이 알아서 해야 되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그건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그 후보자가 이제 들어가서 업무를 좀 하다 보면 이런 거 뭐 잘 아시게 될 텐데, 이제 우리 공정위가 나서서 대기업의 경쟁 입찰 확대 자율 협약, 그다음 대형마트의 상생 협약 이런 걸 이제 이끌어낸 성과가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법을 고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서 그야말로 상생의 가치를 공유하고 좀 배려가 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든다면, 기존에 왜 한 2년 전에 MRO라고 소모성 그 자재 구매 대행, 이게 이제 한때 되게 문제가 됐었잖아요. 근데 이거 그때 문제가 된 이후에 대기업들이 이걸 대부분 이제 다 포기를 했단 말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나온 게 대기업 딸들의 제과 빵집이 이제 진출했던 거. 이런 것도 이제 거의 시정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의 일입니다만 이런 문제들이 거론되자 이제 현대자동차 같은 데서는 광고회사 이 이노션, 그 다음에 물류회사를 현대글로비스 사업 중에 일부를 이제 그 중소기업 발주하겠다 이런 이제 태도 변화가 있었단 말이에요. 법을 바꾸는 것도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하지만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이런 데 대해서 앞으로 후보자가 뭐 좀 이 각자의 그렇게 법 개정은 제쳐놓더라도 아까 말한 이런 그 분위기 조성에 대한 의견을 좀 한번 이야기를 해보시죠.
그래서 여하튼 법은 이제 근본적인 수단이지만 이런 보완적인 수단이 함께 가져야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법으로 절대 다 규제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런 협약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앞으로 이런 것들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떤 언론에 보도된 걸 보니까 이런 게 있다. 법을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탁 만들면은 기업들이 진정해서 우러나지 않는 것 같으면 그 법을 또 피해갈 국리도 하거든. 그게 이제 오늘 언론에 보도된 일감 스와핑, 소위 말하는 대기업 간의 그 광고 서로 주고받기, 그 다음에 물류 주고받기, 뭐 이런 게 이제 얼마든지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법 개정만이 능사가 아닌 정말로 이제 우리의 그 어떤 기업 풍토 뭐 이런 게 이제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아울러서 드립니다. 그래서 법 개정 못지않게 아까 계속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분위기 만드는데 좀 노력을 해 주십사 하는 말씀드리고, 다른 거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이 하도급 여기에 대한 불만이 지금도 팽배합니다. 우리는 물건을 바로 주는데 자기들은 기한이 있는 어음을 준다는 거예요. 부도가 나면은 이제 왕창 망하는 거지만, 부도가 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자금 회전을 위해서 그걸 가져가 가지고 선이자 공제하고 무슨 현금화를 시켜야 되고 이제 이런 문제가 있는데, 여기에 대한 불만들이 참 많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디 개선책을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지금 어음을 줄이기 현금성 대금 지급 이거를 계속 강조를 해왔는데 지금 최근에 경제가 어려워진 게 이런 게 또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은 법으로만 강제해서 될 문제는 아니고요. 그래서 앞으로 주로 그 대기업들은 특히 어음을 주시면 현금성으로 지불하도록 이런 것은 적극적으로 우리가 지도를 통해서 이렇게 유도해서 동반 성장을 위해서 같이 협력하도록 가는 게 좋겠다. 이런.